자본이 대물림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자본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재화나 자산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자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 비해 경제적으로 더 강한 위치에 있게 됩니다. 둘째로, 자본은 생산수단을 소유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생산수단을 소유하는 사람들은 생산력이 높아져 부의 축적이 가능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자본을 통해 다양한 경제활동이 이루어집니다. 자본이 투자되면 기업을 설립하거나 사업을 확장하는 등의 활동이 가능해지며, 이로써 경제적인 성장과 발전이 이루어집니다. 네 번째로, 자본은 통제와 운영을 가능하게 합니다. 자본을 가진 사람들은 사업을 통해 다른 사람들을 고용하거나 생산 및 유통 과정에서 통제권을 가지게 됩니다. 이로써 자본이 대물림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본은 경제적 권력과 영향력을 가지게 됩니다. 자본이 많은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영향력 있는 위치에 있게 되며, 이는 자본의 대물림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자본이 대물림되면 부의 집중화와 사회적 격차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경제적인 불평등을 야기할 수 있으며, 경제적으로 약한 사람들은 더욱 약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본의 대물림 현상에 대해 균형을 유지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본의 대물림을 막기 위해 부를 공평하게 분배하고 사회적 보호 정책을 통해 경제적 약자를 지원해야 합니다. 또한 대물림을 통제하기 위해 규제와 제도가 필요합니다. 공정한 경쟁과 친환경적인 발전을 위한 정책이 필요하며 자본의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한 다양한 시도가 필요합니다. 자본의 대물림은 사회의 안정과 발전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현상입니다. 따라서 자본의 대물림이 필요한 경우에도 균형과 공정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본의 합리적인 사용과 분배를 통해 더 공평하고 지속 가능한 사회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자본의 대물림 현상에 대해 이해하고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본의 대물림은 사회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으며, 따라서 경제 발전의 균형과 사회적 공정성을 위해 대물림을 조절해야 합니다. 자본의 대물림은 개별적인 이익을 초월하여 사회적 이익을 고려해야 합니다. 자본의 대물림은 지속가능한 경제 발전과 사회적 안정에 도움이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본의 대물림은 정부와 사회의 책임이 큽니다. 정부는 자본의 대물림을 통제하기 위한 제도와 정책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사회는 자본의 대물림에 대한 관심과 참여가 필요합니다. 자본의 대물림은 우리 사회의 경제적인 발전과 사회적인 공정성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